여기서 이제 어차피 광탈을 하고 이제 으쌰으쌰해서 올라가서 4, 5라운드인 때 이제 볼 수 있는, 네, 구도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라운드. 네. 바로 경기 테이고에서 제3라운드 NKG 트위치 리그 진행합니다. 우리 호라비거니님과 아시나요님 그리고 네티스님의 후원으로 함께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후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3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아, 좋아요.
헤이고도 이미 해본 솜씨. <laughs>
네, 이미 해봤어요. 네.
지금 비행기 초반에 굉장히 많이 뛰었죠. 이게 랜드마크가 없기 때문에 겹치는 팀 분명히 존재를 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봐야 돼요. 꼬리를 다 봐야 돼요. 지금, 네.
지금 하포 쪽에도 겹치는 것 같고,
맞습니다. 더 올라갈 것 같죠? 바쿠팀이.
네.
팰리스 근처도 많습니다.
약간 개투팀이 좀 붕 뜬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보면서.
네. 밟는 팀.
약간 하포도 못 들어가고 짤 지역도 이제 겹치기 때문에 곰이 한 마리가 있네요.
밟는 선수.
네.
랑 울트라 선수랑 같이 내리는 것 같아요.
울트라 화이팅!
초반 교전 되겠죠?
울트라 화이팅!
총 주었고, 사이가, 하필 사이가를 주었어요. 요새 최근에 좋아졌거든요? 사이가가?
그래서 샷건이 좀 버프를 먹었긴 하죠.
예.
상대는 AK.
쓰담.
예.
곰 한 마리가 있고요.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죠? 이거 살리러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울트라. 봤죠, 이제? 서로의 위치를 알고 있는데, 아, 샷건이!
와우!
아, 울트라를 잃었어요, 초반부터. 샷건의 버프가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
머리를 맞았는데 이제 머리 쪽이 이제 없기 때문에.
에, 없고, 예, 맞아요.
예.
아, 이 밤눈의 퍼포먼스를 보자마자 투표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laughs> 예.
개인적으로 빨리 광탈을 했으면 좋겠네요. 예.
네, 1번.
예. 한 팀이 독주하는 거는 주최 측에서 굉장히 불쾌하기 때문에.
헉! 아니,
아니 진짜 이거는 온 우주가 그냥 밟는 팀 구성하라고 그냥.
진짜 이거는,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북쪽으로 안 뜨고 이렇게 남쪽으로 뜰 수 있나요?
아,
그것도 3분의 1이 물이에요.
이거는 그냥 일반 경쟁전을 해도 보기 힘든 구도군요.
예.
근데 또 이거 아시나요 선수가 튕긴 것 같죠?
아. 아시나요 선수가 그래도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후원을 하면서 후원을 받게 돼 생겼어요, 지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저는 <laughs> 어찌 보면 밟는 팀이면 응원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후원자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뭐 전판도 튕겼는데 이제 치킨 먹어줬거든요.
예.
예.
그렇죠. 네. 이임혜 선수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개투가 보여줘야 될 때예요. 풍원 선수랑.
그렇죠. 이동 중에 좀 잘리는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지금 자전거가 진행이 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자전거 쓰셔도 됩니다. 네, 테이고의 맛이니까요 또.
아니 이게 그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세팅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했는데 자전거가 그 사이에 패치가 됐네요.
<laughs> NTS에서 자전거를 쓰셔가지고 이거를 안 바꿔놓으셨네.
아 저도 아니 대부분 이제 자전거가 <laughs> 패치가 되다 보니까 아 뭐 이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네네. 아,
방이 파졌는데 뭐 리방을 할 수가 없으니까.
네.
예.
그림 선수는 울트라를 잃었죠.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전거는 좀 밸런스 붕괴 요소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 않나.
붕괴 요소는 아닌데 이제 죽음의 길일 수도 있다. 자전거가. 딸랑딸랑 거리면서.
하는 사람이 좀 더 위험하지 않나. 예.
예. 근데 기분은 나빠요, 상대방이. 딸랑딸랑 거리면서 지나가기 때문에. 바쿠 선수, 온열이. 그 이슈를 정리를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창씨. 네.
나오는 템이 어떤 거죠?
자전거 이런 거 아닐까요? 이제 자기장이 남쪽으로 빠르게 변경이 되면서 이제 선수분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바쿠팀. 사실 바쿠팀도 우승에 가까웠던 위치였었는데 밤눈을 이기지 못하고 탈락을 했죠. 그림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테이고도 경쟁전이 나오는데 그 왜 그 테이고는 e스포츠 모드가 없는가.
네.
그러니까 경쟁전 모드랑 똑같이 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중앙이 굉장히 많이 비어있는데 태기 선수가 전판부터 보여주는 패턴이에요.
네.
중앙 찌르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바쿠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파밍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출발을 해서 중앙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박격포도 나온다는 속보가. 근데 박격포 뭐 쓰고 싶으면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지금 대부분의 많은 팀들이 중앙을 지르고 있는데 지금 그림 선수 지금 봤죠? 이거 붙이나요 근데? 이거 붙이기에는 리스크가 좀 많이 크긴 하죠. 네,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 지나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고, 얘 또 이제 울트라 선수가 죽었는 걸 모르고 또 이제 저쪽 팀이 두 명인 걸 모르기 때문에 네. 사실 지금 좋은 자리 많거든요. 그리고 테이고는 지형 자체가 굉장히 필드가 많기 때문에 차량으로 어디든 갈 수 있어서 사실 뭐 지금 굳이 교전을 해야 되냐? 저는 약간 좀 회의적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게 참 아이러니한 일인데, 그러니까 언노운이 아닐 때는 팀들이 좀 상위권 팀들이 보이면 좀 그러니까 상위권 팀들이 교전을 하면 좀 잡으러 가는 포지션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밟는 선수가 만약에 킬 로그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밟는 선수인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잡으러 갈 수도 없어가지고 상위권 팀들한테 좀 유리한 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버닝 라운드가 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희망을 걸어서 좀 재밌는 구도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직 4, 5라운드가 시작이 안 됐기 때문에 선수분들 일발 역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 또 이제 버닝 라운드가 중요한 이유 자체가 뭐냐면 이제 인원수 자체가 이제 64명이 아니라 48명이기 때문에 킬 포인트가 낮거든요. 기본적으로 16점이 기본적으로 맵 한 판당 부족하기 때문에 그 순위 포인트가 4점이 더 높아지는 그게 굉장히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은구 정민이 초와.
그 5라운드 같은 경우는 1등을 하면 14점인데 지금 1등 팀이 30점을 조금 넘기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거의 반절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죠. 투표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확실히 이제
네.
이 폰이라는 차가 굉장히 온 맵을 통틀어서 가장 좋은 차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마음을 먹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다 이동을 하고 있죠. 다나, 필추, 스파크 한 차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네.
3쿼드다 보니까 한 차로 이동하는 팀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였어요. 전 라운드를 통틀어서.
그렇죠. 근데 태고 같은 경우는 맵에 이제 좀 제한이 많이 되기 때문에
네. 에따.
지금 기절로가 떴는데 뭐 유타가 나올 것 같은 거리는 아니죠. 네.
네.
집에 있는 인원을 기절시켰기 때문에 짱돌 선수가 또 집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하는 플레이를 굉장히 선호하는 선수다 보니까 이게 기절하더라도 약간 리스크가 좀 없는 느낌이긴 하죠.
예.
네.
이 팀은 어디서 이게 포니를 갖고 와서 템을 잔뜩 싣고 템이 남아있는데요?
템을 자꾸 싣고 템을 예, 템을 잔뜩 싣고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아, 왜 놓고 가세요? 실어놓고 왜 놓고 가세요?
<laughs> 아니 왜 버리고 가죠 템을?
예.
<laughs> 네.
아, 지금 또 이제 포토의 이제 맵만의 특성이긴 하죠. 예.
그렇죠. 완전보호가 좀 재밌게 나왔네요. 원이 바뀌었고 이제 물이 많이 상당히 빠진 모습을 보이고 대륙 쪽에 있어요. 외곽에 있는 팀들이 있네요. 라쿤 팀, 12번 팀.
라쿤 선수가, 예.
이게 세팅 자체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경쟁전이랑 똑같기 때문에 한 1, 2페이지까지는 충분히 맞을만 하기 때문에 그냥 맞으면서 들어가는 것 같죠? 안전하게.
네, 라쿤 선수가 아까 전에 디파리스 선수였나요? 그 SR 선수 그거 핵 아니냐면서 중계방에 찾아왔었는데 본인이 그냥 죽은 거다라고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하. 네, 어림도 없습니다. 네.
네.
뭐 사실 이제 저희가 처음 보는 분들이 뭐 핵이라고 하면 저희가 의심이라도 좀 해드릴 텐데 여기에서 있는 1tier들은 기본적으로 제가 기본적으로 진짜 적어도 한 30판씩은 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네.
예.
은발, 혹독한 성인식을 치르고 있는 은발 선수.
네, 뭐 총은 쏴봤는지 잘 모르겠네요.
보듬 선수가 이것이 어른의 세계다 라면서 아까 중계방에 왔었거든요.
<laughs> 네, 그냥 네, 1라운드를 바로 그냥 커트 시켜버렸거든요.
그렇죠.
주프라 선수 다행히 그 짐을 싣고 가고 있네요.
네, 준플라 선수 배달 가는 것 같죠? 예. 뿅아.
근데 나쁘지 않은 전략인 게 좀 포터에다가 약을 실어놓고 가면서 약만 계속 챙겨서 가면 사실 4페이지까지도 맞을만 하거든요.
네. 네.
안에 구상이 뭐 20개 정도 들어있으면 사실 5페이지까지도 맞으면서 <laughs> 충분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나쁘지 않은 전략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포타가
테이고만에서만 쓸 수 있는 네, 전략이긴 하네요.
사실 잘 넘어져서 넘어뜨리면 그것도 조금 아찔하긴 해요.
사실 이제 네, 장난감 차긴 하죠. 네.
네.
장난감 차입니다, 사실.
맞습니다. 송커 선수.
그리고 송선수 앞에 이제 보급이 또 떨어져 있죠. 테이고 또 특성이기도 한데 보급이 이제 3명이 다 먹을 수 있는 보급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잔여 보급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그냥 보급이 떨어진 것 같이 보이죠? 보급은?
저거는 설정창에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좀 궁금하긴 하네요.
사실 그 테라놀 선수 그 10번 팀 디파리스 선수가 자리하고 있는 저 자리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뒤에 아무도 없고 앞으로 계속 때릴 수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 자리.
아, 저 외곽 지역 나쁘지 않죠.
예, 저 자리 너무 좋습니다.
네.
예.
다만 변수가 있다면 이제 경쟁전에서는 저기 빨간색 선 표시가 돼 있는 저 지역이 사지기 때문에 잘리기 때문에 4페이지 이후에는 걸리는 가능성이 낮거든요, 굉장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4페이지 이전에 쓰기에는 참 괜찮은 자리긴 하죠.
맞습니다. 준플라 팀 외곽에서 있는데 포터에 짐이 많이 <laughs> 있나 봐요. 차를 안 바꾸고 그냥 포터만 싣고 가는데. 예, 필조 팀 스파크 필조 다나.
혹시 제 키보드 소리가 다 들리나요?
네, 조금이요.
아, 네. 치열한 상담 중입니다.
네. 지금 외곽에서 네, 준플라 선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자기장 이제 변동이 되면서 4페이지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 가지 문의사항들이 좀 있기 때문에.
투표 곧 마감합니다.
오!
이러면 태아놀 디파리스 팀 굉장히 좋아졌어요, 원.
아니 지금 굉장히 괜찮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떡상이에요, 떡상.
네, 3페이지까지는 저기 사지가 안 잘리기 때문에
좋습니다. 너무 좋은 자리예요, 지금.
네, 너무 좋은 자리가 돼버렸죠. 이렇게 되면 다음 페이지에도 그러니까 이렇게 극단적으로 더블.
네.
근데 디파리 선수가 저 자리로 빠지네요?
근데 저기를 왜 버리고 집에 가요? 저기 자리에서 집이 다 보이는데.
지금 화가 나셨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그럼 다이브 팀이 혹시 저쪽으로 노릴 수 있나요?
예.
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니 디파리 선수의 이 선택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다음 페이지가 이제 물이 잘린다고 판단을 하면 그러니까 분명히 서클이 왼쪽으로 뜰 거란 말이죠.
네. 굳이.
지금 다이브 선수가 있는 쪽에 중앙으로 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렇다면 이제 저쪽 집으로 가서 만약에 본인들이 먹고 있던 전선에 뺏긴다면 오른쪽으로 빌드업하기가 힘들거든요.
예. 굳이 저 자리를. 엄청 힘들어요. 나갈 수가 없는 자리가 됩니다.
네.
집에 갇히는 꼴이 돼버릴 수도 있는데 스파크팀 이동을 하고 있고.
좀 과감하게 질러 들어가고 있죠 지금.
그렇습니다. 이 자리, 예.
지금 또 그 자리를 가는 거예요. 네.
이 자리 좋거든요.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아, 약간 분지가 아니라 약간 평지에 가까운.
너무 좋아요, 저 자리가. 예, 다 보여요, 다. 자두 선수가 200원 선수를 마무리시키고 바쿠 선수, 자두 선수를 마무리시켜서 15번 팀이 5번 팀을 탈락을 시켰습니다.
그렇죠. 지금 한 명 이병 선수를 잃긴 했지만 사실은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가장 좋은 자리는 바쿠 선수 팀 자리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자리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고요. 지금 태보 선수와 그 다음에 그림 선수죠.
네.
1tier를 1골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앞쪽에 자리들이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예, 선택할 가지수가 좀 높아 보이고 스파크 선수가 위치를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잡았네요.
네. 투표를 마무리해야 돼요, 곧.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테이고의 이해도가 좀 보이죠? 그러니까 테이고의 맵 특성 중에 하나인데 좀 논두렁들이 대부분 이제 단차가 있기 때문에 차를 엄폐를 세우고 이제 엎드리면 충분히 엄폐를 할 수 있는 지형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생각보다 피격 당할 자리가 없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렇죠. 송암이라는 그리고 지형 자체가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겪어보지 못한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지역에 대한 이해도가 확실히 많은 게임을 통해서 좀 있는 것 같은 모습이죠.
네. 네.
아, 보급이 하나만 떨어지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우수수 떨어지는 보급은 꺼져 있나 봐요.
네네네.
네.
이렇게 되면 사실 집 쪽에 몰려있는 팀들이 많은데 집이 만약에 빠진다면은 굉장히 많은 이동이 예상이 됩니다.
네.
이제 페이지 바뀌고 저희 마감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투표 마감입니다.
사실 근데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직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에따 팀이 제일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전 태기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원이 또 저렇게 떠서, 예.
아, 근데 지형이 예, 좀 잘리긴 했지만 그래도 태기 팀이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네요.
아니, 디파리스 이거 왜 버리고 갔어요?
근데 약간 그 판단을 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들 뒤에 있는 라쿤 팀만 좀 밀어내고, 그러니까 그 지금 서클 한 1시쯤에 걸리는 저 해우소를 기반으로 해서 조금 내려와가지고 밀려면 밀 수 있는 지형인 것 같다?
네. 네.
라는 판단. 그러니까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밀어낼 자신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긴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어요. 투표 마감합니다, 여러분. 아직 못하셨으면은 빠르게 투표해주세요.
네. 지금 사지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 데미지 못 견딥니다. 저거 자기장 데미지 그 9페이지, 네, 8페이지보다 더 아픈 자기장이에요.
네. 겁나 아파요. 예.
네.
밑줄.
잘못 골라서 추첨이 돼버렸는데.
아, 지금 라쿤 팀도 질러 들어가는 선택을 하고 있죠. 네.
마감합니다, 여러분.
자, 투표 마감이고 한 차에 3명을 태워서 사람이 없는 지역으로 굉장히 잘 찔러 들어왔죠? 차량은 그래도 좀 지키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자리 자체는 굉장히 여기서 1 티어 자리긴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주플라가 김보듬을 박격포로 기절시켰어요.
영혼의 파트너 아닌가요, 저 두 분도?
아, 차에다가 실은 게 혹시 그거였나요? 박격포였나 본데요?
그래서 안 버렸군요, 차를.
와, 이거를 기절을 시키네요, 박격포로.
와. 박격포 들고 <laughs> 이 차를 타고 FC를 갑니다.
아프시 가는 중. 굉장히 약해 보여요.
네. 들었어요, 들었어요.
근데 기절시킨 게 또 김보듬인 거 모르거든요?
흥령. 깔끔하게.
아, 이거 희민 선수가 너무 많이 나가 있어가지고 외곽에서 좀 잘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근데 이 선수들이 누군지를 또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 자리까지 따냈죠. 포터의 힘인가요?
아니, 이거를 박격포를 어떻게 기절시켰죠, 근데? 아니, 이건 클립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와.
피해자 시점과 가해자 시점 클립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아니, 이거 춘플라 선수, 예.
예. 아니, 박격포가 예, 혹시 한 발 더 남아있나요?
혹시 몰라요?
아니, 이거 생각보다 약간 좀 전략적으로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예.
예.
보였죠. 희민 선수 봤어요. 희민 선수까지 마무리되면서 4번 팀 탈락.
이렇게 되면 차량을 이용해서 저 자리에 다시 들어가면 되겠죠?
예, 4번 팀에 투표하신 8분은 동시에 탈락.
네.
안타깝게 됐습니다.
자, 지금 많은 팀들이 질러 들어가고 있는데,
네. 16번 팀. 응구 정민이 초아.
자기장이 진짜 경쟁전에서도 보기가 힘든 자기장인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지역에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태기 선수가 굉장히 잘 잘라주고 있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자리가 생각보다 방어하기도 좋고 좋습니다. 네, 빅토리 선수.
아, 밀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네, 자리가 방어가 용이해서 이파리스!
디파리 선수는 중앙을 잘 찔러 들어왔네요.
네, 샷이 매섭고 짱돌이 여기 뒤에서 오고 있는데 지키는 선수가 있어요. 불곰 선수, 불곰레이 선수.
그래도 포지션 자체는 나쁘지 않네요. 네, 그래서 수류탄.
네, 이러면은 불편해지죠. 빠르게 녹여야 됩니다. 왜냐면 밑에 또 라쿠니님 팀이 또 있어가지고.
오, 네.
예, 예, 네, 세 팀이 맞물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약간 불편하죠? 지금 포지션이?
아셀 선수가 다른 팀한테 지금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지금 빅토리 선수가 라쿠니님 선수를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고, 앵그리네로
아, 지금 스파카 선수가 기절을 했는데 팀원들의 위치가 굉장히 좋네요. 오, 그래도 앵그리네로 선수.
다나 선수 살릴 수 있네요.
아, 네.
동시에 지금 9번 팀과 16번 팀이 탈락한 상황이고요. 14번 팀, 개투팀. 요 밑에 그냥 있어도 되긴 해요. 사실 굳이 집을 밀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이 지역에 있으면 3인칭으로 보이고 이제 수류탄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조금 플레이를 하는 게, 예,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죠.
밀고 싶어 하나봐요. 예. 바쿠 선수는 집에서 빠져나왔어요. 결국엔.
아, 블루존 수류탄까지.
밖에 있고 옥상을 탄다면
오, 이거 판단 너무 좋네요. 네.
불편해지죠? 아, 블루존 수류탄까지. 개투 마무리.
오, 전략적으로 너무 좋네요.
폭염 선수가 갑자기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었죠?
근데 들어가는 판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예, 위에서 찍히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디파리스 팀이 자꾸 뒤에서 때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지금 자기장이 태기 선수 쪽으로 왔어요.
오! 뭐죠? 이거 필초 선수가 지금 마무리를 한 거죠? 바쿠 선수 마무리가 됐고 이매 선수도 결국 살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이매 선수가 가졌죠? 아, 온열이 이매를 마무리.
오, 와우.
아, 온열이가 다 마무리를 했었기 때문에 아,
바쿠까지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아, 10킬인데 아, 수류탄을 맞고 또 마무리가 됐네요.
날아오는 포개. 예, 날아오는 포개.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아, 둘이서 10킬을 했는데, 예.
그렇습니다. 빅토리 팀 태기 선수를 잃었지만 두 명이 살아있는 상황이고, 불곰 선수 어디로 쐈죠?
네, 에따 선수가, 네, 에따 선수랑 저 자리가 굉장히 지금 중요 요충지가 되고 있어요.
아, 이거는 관전 오류인 것 같죠. 네. 저는 사실 배그를 단연코 제일 많이 한다고 하는 사람일 수 있겠지만 여기 엔딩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저한테 배그 배우셔야 될 것 같네요, 반창님. 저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죠?
아.
네.
진짜 100 번에 1 번 잘할 수 있는 자리를 네.
1게임만큼은 제가 더 잘하지 않나.
아, 네.
예, 엄청 많이 나와요, 이 자리.
어.
예.
자, 지금 구도가 지금 닭발 선수가 좀 위치가 혼자서 4 킬을 했죠 지금?
<laughs> 닭발 아니고 흑령 선수예요.
예.
예.
흑령 선수가 지금 자리 자체는 사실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고 지금 킬보드인 팀이 없기 때문에
예. 라쿤 선수 중앙으로 찍으러 들어왔는데 중앙에 있네요. 예. 타포. 라쿤 혼자 남아있고 흑령 남아있고.
자, 필터 선수 마무리됐고
네.
이제 보급을 기준으로 해서 양각을 막고 있는데 와, 디파리스
네. 맞습니다. 예, 디파리스가 SR로.
SR로 잡아냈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12번 팀이 탈락이 돼서, 네, 11번 팀이 탈락해서 10번 팀, 9번 팀, 12번 팀.
좀 기세가 만만치 않은데요? 예. 그리고 지금 뿅아 선수가 지금 권총연막, 그러니까 그 유탄까지 챙기면서 진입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또 이 태고의 특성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지금 또
네. 네.
유탄도 있고 거기다 차량도 사실 이 차가 진짜 사기인 이유가 바퀴가 3개가 나가도 차가 가기 때문에 차량도 운영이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라쿤의 존재가 디파리스는 제일 불편할 수 있어요. 라쿤 빠진다면?
근데 지금 에따 선수가 뒤쪽을 올리면서 지금 라쿤 선수를 정리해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어느새 생각해보니까 밟는 선수 어느새 탈락했네요. 예.
네, 제가 이제 바라고 바라던, 예, 상황이고 일방적인 구도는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누가 우승을 하든 간에. 예.
예. 어어어어!
지금 에따 선수가 과감하게 이렇게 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쿤 선수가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디파리스 팀이 굉장히 좋죠 지금.
그렇죠. 네, 문도 선수를 쏘고 있어요. 뿅아 선수가. 아, 뿅아! 일단은 결국엔 마무리가 될 것 같죠? 예, 라쿤한테 마무리.
네.
아, 문도 선수가
근데 우측으로 벌려서 나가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문도 선수의 위치 때문에 지금 10번 팀이 나오기가 조금 불편해진 상황이죠. 뿅아 선수가. 혹시 모릅니다.
네, 그렇죠.
샷발로 밀어낸다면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계속 주시하고 있죠?
아, 여기서 피 감을 게 없나 봐요. 문도 선수도, 예, 뿅아 선수도 없고 문도 선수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 라쿤 선수만 웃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가 보네요.
예, 문도 선수는 피 회복을 했고
그 권총 연막이 없나요 혹시?
그런 것 같죠?
지금 수류탄 그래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
뿅아 선수가 가장 위험해 보입니다. 이제 사용.
수류탄! 계속 들어오고 있죠 지금?
네.
근데 뿅아 선수가 지금 왼쪽을 체크를 안 하고 있어서 왼쪽이 보이거든요 지금?
네. 아, 이런 뿅아 선수가 마무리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이거 문도 선수는 EJ 하고 있다가 자리를 옮기고 있죠. 2파전. 문도, 라쿤.
차를 굴리는 판단 굉장히 좋네요. 이거 엎드려도 일단 안 보이네요. 네.
네. 아, 이제 보여요.
차를 굴린 게 안 좋은 선택이 됐고, 이렇게 라쿤 선수가 혼자서
네, 4킬을 하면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
네.